안녕하세요, 정인테크입니다. 오늘은 비료 이송대에 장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맨 처음에 이제 주문을 하시게 되면 이 박스에 이렇게 옵니다. 그러면 이제 밴드를 끊으시고 안에 열으시면 제품이 나오는데요. 제품이 이거 하나, 그 다음에 본체 하나가 있습니다. 안에 보시면 사용 설명서랑 구성 볼트가 있는데요. 안에 보시게 되면 U볼트 3개, 그 다음에 일반 볼트 너트, 그 다음에 Allen치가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맨 처음에 U볼트 2개 하고 은색 너트 2개를 챙기시고요. 본체를 가지고서 왼쪽 장착 기준입니다. U볼트로 기둥에다가 설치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2번 거치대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U볼트로 반대편 기둥에 설치하시면 돼요. 본체하고 2번 거치대를 연결하는 용으로 쓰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여기는 레버가 완전히 눌러져야만 작동을 하기 때문에 얘가 너무 밑에가 아니고 약간 위에 있는 상태로 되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 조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 레버가 내려가면은 여기 작동을 하겠죠. 다음에 이런 이제 묘 탑재대가 달려있는 스윙판이 있습니다. 스윙판을 여기 앞에 있는 링크를 빼신 다음에 펼치면 이렇게 길어져요. 그러면 여기 이제 보시면 핀이 있죠? 28 핀인데 이 핀을 여기 있는 베어링에 꽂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런 상태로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살살 넣어보시면 직각이 맞으면서 이렇게 들어가요. 살살살살 들어갑니다. 들어가죠? 그 밑에 거까지 다 넣으셔야 돼요. 완전히. 그럼 좀 안 들어간다 하면 망치로 통통 쳐서 넣으시면 됩니다. 완전히 들어갔죠? 여기 보시면 완전히 들어가야 돼요. 완전히 들어간 상태로 보시면 여기 무드볼트가 있죠? 이 무드볼트를 조여주세요. 총 4개가 있습니다. 위에 거 2개, 아래 거 2개. 그래서 이거를 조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리시면 또 보여요, 볼트가. 그러면 또 여기도 조여주시고 조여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게 되면 요거 이제 레버에 걸리게 돼 있어요.
그리고 요걸 당기시고 접을 수가 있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예.
어머니.
한번 해보세요. 예.
내가 이렇게 밀면 아, 힘이 감각이 있어.
예.
그렇게 해서 발로 다 보는 거야.
이렇게 해서
아니.